안녕하세요. 요리의 기초 오연수입니다. 여러분, 케이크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저는 생일이 제일 먼저 떠오르고요. 그 다음에 뭐 기념일이나 크리스마스 이런 게 떠올라요. 그래서 오늘은 케이크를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요즘 케이크 종류가 참 많잖아요. 아이스크림 케이크도 있고 여러 가지 케이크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생크림 케이크를 제일 좋아해요. 그래서 <laughs> 제가 좋아하는 오늘 생크림 케이크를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신다고 하네요. 어떻게 만드는지 오븐 없이도 집에서 생크림 케이크를 만들 수 있다니 참 신기한데요. 어떻게 만드는지 선생님 모셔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연지 씨 반갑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정말 엄마가 만들어주는 케이크를 아이들이 생일날 받는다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예, 그렇죠. 이제 엄마가 만든 케이크를 남편도 받고 또 여러 가족들이 받으면 더 좋겠죠.
네. 그리고 또 생일날 선물하는 것도 좋겠지만요. 직접 만든 케이크를 선물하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아, 좋죠. 또 어떤 우리가 뭐 크리스마스라든가 이렇게 특별한 날에 예, 집에서 만들어도 좋고 선물해도 좋고요.
네네. 음, 네, 그러면, 아, 집에서 만든다니 참 <laughs> 벌써부터 긴장이 되고요. 어떻게 만드는지 꼭 배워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생크림 케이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부터 한번 알아보죠. 생크림 케이크 재료입니다. 스폰지 케이크, 밀가루 박력분 육십 그램, 코코아 분말 세 큰술, 바닐라 향 약간, 달걀 세 개, 설탕 칠십오 그램, 녹인 버터 일과 이분의 일 큰술, 시럽으로는요, 설탕 사분의 일 컵, 물 이분의 일 컵, 럼주 이분의 일 큰술, 휘핑크림으로는요, 생크림 삼백 밀리리터, 설탕 두 큰술, 럼주 이분의 일 큰술, 과일류는 딸기입니다.
자, 생크림 케이크는 먼저 이 틀에다 구셔야 되는데요.
네.
틀에 구실 때 틀에 종이를 깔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종이 까는 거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게 틀이죠?
네. 자, 이거는 제가 옆면을 댈 거기 때문에요. 야, 자, 옆면은 이렇게 자르셔가지고요.
네.
오늘은 제가 이 찜으로 해서 하는 거라서, 예, 그냥 시험지보다는 이런 복사지 같은 게 조금, 예, 좋을 거예요.
네.
약간 힘이 있는 걸로 해서.
음.
자, 요거 이렇게 한번 접으세요. 접으신 다음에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쭉 잘라요.
네, 펴질 수 있도록요. 라운드로요.
네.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자, 이렇게 틀 까는 거요.
음. 네. 어, 이 틀도 선생님, 음, 요즘 대형마트 가면은요, 어, 많이 팔더라고요.
네. 네.
큰 틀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요.
네, 그렇죠.
네.
자, 오늘은요, 직경이 십오 센티미터짜리거든요.
네.
작은 케이크인데요. 자, 요 밑에는 동그란 거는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그리셔가지고, 자, 요렇게 해서 먼저, 예, 틀을 준비해 놓으세요.
음, 똑같은 크기로요. 네.
반죽을 다 한 다음에 틀을 준비하면은 그때는 좀 힘들기 때문에, 자, 틀을 먼저, 자, 준비를 해 놓도록 하고요.
네. 네.
자, 그 다음에는, 예, 자, 밀가루하고요. 요거 박력분인데요. 박력분이 오늘 육십 그램이에요.
육십 그램이요.
육십 그램. 자, 요거하고 제가 오늘은요, 이 코코아 그 시트를 만들 거기 때문에 여기에 코코아 가루를, 아, 요거를 이제, 요거는 좀 가당이 된 거, 우리 보통 가정에서 어머니들이 아이들 이렇게 코코아 타주시는 거.
음, 네. 그렇죠. 우유에다가 타주죠.
예, 그냥 그거로 했어요.
음.
왜냐하면 요게 그냥 그 가당되지 않은 것도 이제 좀 색깔이 진하거든요.
네.
근데 그게 쉽게 구입할 수 없을 것 같아서 가당된 걸 했는데요.
네.
자, 요거 육십 그램에 제가 먼저 넣도록 할게요. 채 치는 건데요. 자, 박력분, 오늘 케이크라서 박력분 쓰도록 할게요.
박력분.
그리고 요거 그냥 뭐 아직 여러 가지 브랜드가 있거든요. 자, 요거를요, 큰 술로 세 개.
네. 세 개.
네, 큰 술로 세 개에서 넣어주시고요.
코코아 가루라 그러면 어머니들 다 아실 거예요.
네네, 가당된 거 아시죠? 자, 코코아 가루 요거 세 개 하고요.
네.
여기에 바닐라 향을 약간만 넣어서, 자, 요거는 채를 이렇게 쳐서, 예, 연수 씨가 하실래요?
바닐라 향. 네.
예. 네.
제가 또 채 치는 거 전문이잖아요, 선생님.
예, 그렇게 해주시고요. 예. 예, 그렇게 해서 체에다 이렇게, 예, 내려주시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요.
네.
채는 이제 가정에 이런 채 있으시니까 그냥 이런 채 쓰시면 돼요.
네.
밀가루 채가 전용으로 있긴 있지만 나중에 이제 케이크 같은 거 많이 하시려면은, 자, 그거를 좀 해주기로 하시고요.
그렇죠. 그럴 때는 사용을 사서 사용을 하시고요.
네.
이럴 때는 그냥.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채 쳐서 준비를 해놨고요.
네.
거기 볼 하나만 주시겠어요? 자, 그러, 그런 다음에 요거 달걀이죠.
네.
달걀을요, 제가 세 개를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흰자, 노른자 제가 분리하도록 할게요.
아, 흰자 노른자를 가르나요? 네.
자, 이렇게요.
네.
오늘 달걀 크기는요, 큰 거 아니에요. 그냥 보통 거.
네.
예, 왕란 아니고 그냥 보통 거라서 흰자, 노른자를 이렇게 분리하도록 하세요.
이렇게 해서 분리를 했고요.
네. 자, 그런 다음에, 에, 자, 어떻게 하는가 하면요. 여기에 노른자에다가 이 설탕의 반양을 먼저 넣고요. 요거를, 에, 이렇게 잘 섞어주셔야 돼요.
네네.
주로 이 노른자는 잘 안 섞으시는데 노른자 잘 섞어주셔야 돼요. 설탕 반 정도만 넣어주시고요.
네.
그래서 연수 씨가 이걸 이렇게 저어주시고요.
네, 섞을게요.
그 다음에 흰자는 이제 오늘 케이크는 이 팽창제가 들어가지 않잖아요.
그렇죠.
계란 흰자의 거품으로 이 모양을 유지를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흰자의 거품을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 흰자 거품을 제가 내주도록 할게요.
아, 네. 흰자 거품 내는 게 참 힘들잖아요, 선생님.
아, 거품 내는 거요? 그래서 양이 많을 때는 좀 힘들지 몰라요.
네.
그런데 흰자 거품 낼 때 그 주의하실 점이 있거든요. 이 거품기나 이런 그릇에 물기라든가 기름기가 있으면 거품이 잘 안 올라와요.
네, 오직 흰자만 있어야 되겠네요.
네, 그러니까 물기나 기름기가 없이 깨끗하게 준비를 하셔가지고 이게 거품을 내주셔야 돼요.
네.
설탕을 한꺼번에 넣지 말고요.
네.
한 서너 번 나눠서 자, 이렇게 거품을 내주도록 하세요.
음, 그렇군요.
네.
나눠서요.
흰자는 이런 정도로 해서 이렇게 힘있게 이렇게 예, 예, 아, 이거 흰자 이거 머랭이라 그랬잖아요.
떨어지지 않게요. 네.
자, 머랭을 여기다 한 반 정도 먼저 섞도록 하세요.
아, 같이 섞는군요.
자, 노른자에다가 자, 머랭을 이렇게 반 섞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우리 예, 마른 가루, 네, 이걸 다 넣으세요.
음, 채 내린 거요? 다 넣을까요?
자, 우리 박력분하고 코코아하고요.
네.
그리고 향을 넣어서 예, 한 거.
채 내린 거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섞어주시고요.
네.
그다음에 여기다가 나머지 머랭을 예, 그거를 예, 예, 네, 그렇게 하셔가지고 나머지 섞어주시면 돼요.
나머지를요.
네.
이렇게 해서 볼게요.
네.
다 같이 섞는군요.
네, 전부 섞으면 돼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그 반죽의 상태를 한번 잘 보세요.
네.
케이크 하실 때 이 반죽의 상태가 너무 흐르는 상태가 되면 케이크 잘 안 부풀어요.
네, 네.
자, 이렇게 해서요. 지금 보면 무슨 약간 아이스크림 같기도 하고요. 좀 그런 상태인데요.
네.
자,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녹인 버터 일과 이분의 일 큰술을 여기다 넣도록 해주세요.
네.
중탕에서 녹여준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중탕을 선생님 할 수도 있고요.
네.
또 전자레인지에다가 할 수도 있다 그래요.
예, 전자레인지 살짝만 돌리세요. 자, 금방 되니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네.
녹을 정도로만 하면 되니까요.
저기 알뜰 주걱 조금 주시겠어요?
네.
알뜰 주걱으로 요거 다 그저 이게 다 긁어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예.
음, 선생님 머랭을 하고 아까 그러셨잖아요.
네, 네.
머랭이 무슨 뜻이에요, 선생님?
그러니까 머랭이 아까 흰자에다가 제가 거품내다가 설탕을 넣어서 희게 만들었잖아요.
네.
힘 있는 거요.
음.
그거 바로 머랭이라고 그래요.
네, 그렇군요.
예.
네, 알뜰 주걱을 사용해서 여기다가 넣어야 되겠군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네. 예. 자, 그리고 연수 씨는 제가 요거를 여기 틀에다 넣는 동안에 여기다가 이제 케이크에다 시럽을 발라줘야 돼요.
네. 네.
그래서 시럽은요, 아, 설탕이 사분의 일 컵일 때 물을 이분의 일 컵.
네. 네. 이분의 일 컵이요. 이게 좀 많죠, 선생님?
네.
이게, 아, 다 하는 거야?
아니요, 이거 다 넣으시면 돼요.
예.
예. 다 넣어서요. 이게 설탕이 녹을 정도로만 요거를 살짝 끓여주시면 돼요.
네, 그렇군요.
자, 끓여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술을, 럼주를 이분의 일 큰술을 넣어줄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는 자, 불에다 놔서 살짝만 제가 설탕이 녹을 정도로 오래 하지 마시고요.
음. 네.
자, 그러면 네, 이 반죽 상태가 이런 정도가 돼야 돼요.
틀에다 이제 담는군요, 드디어. 네.
이렇게 흐르면 안 되고요.
아주 묽어요, 선생님.
한 이런 정도.
아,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놓을 때 약간 이렇게 위에서 넣으시는 게 좋아요.
네. 네.
제가 조금 무거우네요.
네.
이 볼이 약간, 예, 저, 예.
네, 무거워서, 예.
자, 이렇게 해서, 아, 반죽이. 네.
너무 가득 담아도 또 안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약간 부풀겠죠?
예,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네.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자, 이렇게요. 이게 반죽이 아주 좋으네요.
네, 코코아 냄새가 아주 좋네요.
자, 그 다음에 요거를요, 여러분들이 넣으실 때요.
네.
이렇게 한번 한 때리면 안에 공기가 이렇게 올라오죠.
척툭, 아, 네. 공기가,
예, 케이크는 만들었을 때 안에 공기 구멍이 크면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몇 번만 이렇게 때려주도록 하세요.
네. 음,
자, 그런 다음에 요거를 찜통에 넣으실 때 요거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쪄주셔야 되거든요.
네. 이것도 김이 오를 때 넣어야 되겠죠?
네, 김이 오르는 찜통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네.
우리가 찐 케이크보다 이 케이크는 굉장히 가벼워요. 스폰지 케이크죠. 찐 케이크는 먼저 버터를 하다가 해줬지만 요거는 거품형으로 했기 때문에 팽창제가 안 들어갔잖아요.
음, 네네.
너무 가볍기 때문에 물기가 닿으면 얘가 금방 수그러들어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뭐 저기 마른 뭐 면보라든가 이런 거 이렇게 예, 타월 이렇게 하셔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네네.
키친타올이요. 그 냄비 뚜껑에 물기가 안 떨어지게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하셔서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돼서 꼬치로 가운데 눌러봐서 예, 묻어나지 않는 상태까지 해주도록 하세요.
네. 음. 묻어나지 않게요. 음. 찔 때 이십 분 정도 찌신다 그랬는데 어느 정도의 불 크기로 치면 될까요?
네. 예, 그냥 저기 중불에서 센 불 정도, 아니요.
중불에서요.
그러니까 센 불 거의 가까울 정도로 그냥 해주세요. 이게 그래야지 팍 올라와요.
음. 아, 김이 모락모락 날 수 있게요.
네네, 예, 그런 정도로 해주시고요.
네. 시럽이 끓고 있네요, 지금.
네, 시럽은요. 자, 이렇게 해서 설탕이 그냥 녹을 정도만 되면 오래 끓이지 마시고요.
네.
자, 요거를 꺼내서 그쪽에 우리 술 있죠.
네.
예, 요거 설탕이 금방 녹기 때문에요. 자, 뜨거운 상태면 금방 녹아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요거 조금 식으면 여기다가 술을 넣어서 들어가세요.
네.
그렇게 해서 요건 우리가 들어가는 시럽이요.
럼주라고 그러셨죠?
자, 자, 시럽을 이렇게 조금 준비를 해놓고, 그 다음에 우리가 케이크 할 때 필요한 게 뭔가 하면 생크림 장식할 거.
네.
휘핑크림, 어제 딸기 크레이프를 만들 때 다 배우셨다고요? 아이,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잘 보세요. 휘핑크림의 주재료인 생크림을 거품을 내주시고요. 거기에 설탕으로 단맛을 내고 마지막으로 럼주를 넣어서 풍미를 더해줍니다. 거품기로 잘 거품 내기만 하면 된다고요. 잘 아셨죠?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요. 빵이, 여기 보세요.
아우, 네, 아주 모락모락.
예, 많이 부풀어 올랐죠?
네.
조금만 더 하면 돼요.
네.
이런 상태에서 조금만 더 하면은 지금 이렇게 퍽 올라왔죠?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빵을, 어, 이제 꺼내서 식혀주시면 되겠어요.
네. 식혀야 되니까 저희가 또 이렇게 식혀놨죠, 선생님.
네. 그냥 식힌 걸로 하도록 할게요.
네.
자, 이렇게 해서요. 자, 종이를 떼주시고요.
네.
완전히 식히도록 하세요. 자, 그런 다음에 요거를 제가 오늘 한 이 등분으로 잘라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잘라서 준비하시고, 아까 제가 거기다가 연수 씨 그 시럽 해놓은 거 있었잖아요.
그렇죠. 시럽도 저희가 식혀서 이제 럼주 넣으면 되죠, 선생님.
아니요. 네, 거기다 럼주 넣어주세요.
네, 럼주를 넣고요. 좀 섞어서.
네.
네. 드릴까요?
네, 먼저 거기다 놔주시고요.
네.
자, 시럽은 저희가 왜 바르는가 하면요. 케이크 드실 때 시럽을 안 바르면요. 목이 자꾸 이렇게 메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시럽을 이렇게 촉촉하게. 요거 제가 이 단으로 잘랐는데요.
음,
삼 단으로 하셔도 좋아요.
시럽을 바르는 이유가 또 따로 이렇게 있었군요.
네, 시럽을 안 바르게 되면요. 생크림이 들어갔을 때 생크림 자꾸 수분을 먹어요. 빵이요.
음,
예, 그러면 생크림이 이렇게 막 구멍 숭숭 뚫린 것처럼 돼요.
네. 이 생크림 바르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네요, 선생님.
아, 시럽이요.
네네.
예.
아, 시럽 바르는 과정이요.
네. 자, 이렇게 하시고요.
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이 크림을 제가 발라줄 텐데, 이 시럽은 예, 다 됐어요.
네.
자, 그렇게 해주시고.
그래서 요거를 할 때는 우리가 요런 이제 그 요거 딸기 쪽에다 넣도록 할게요.
네.
어, 그래서 요런 이제 턴테이블을 좀 사용하시면 좋은데요. 예, 그냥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가정에서는 또 턴테이블이 없으시는 가정이 많으니까요.
없으면 어떻게 하시는가 하면요.
네.
이렇게 접시에 놓으시고 밑에 이렇게 둥근 볼 있잖아요.
네네.
둥근 볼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이게 이걸 이렇게 돌리세요. 네.
돌려가면서, 아, 예. <laughs> 그런 방법이 있네요.
자, 생크림은 너무 더운 데 놓으면 안 되니까 제가 그쪽에 놓도록 할게요.
네.
자, 그런 다음에 생크림을 아까 우리 거품 낸 거 있죠. 자, 이거를 이렇게 다시 한번 저어주시고요.
네.
자, 이렇게 발라주도록 할게요.
음.
자, 근데 요 칼은요, 우리가 그 빵 칼이라고 그래, 저기 스파툴라라고 그래서 날이 없는 칼이거든요.
네.
한번 제가 그냥 보여드릴게요.
그럼 가정에서는 선생님 그냥 칼로 해야 되겠네요. 이런 게 없으니까요.
칼이나 아니면 스푼으로 해서 자연스럽게 하셔도 좋겠어요.
네.
자, 이렇게 하고, 자, 여기다가, 예, 빵 또 올려주고요.
아까, 아, 네. 거꾸로 하는군요, 선생님.
예, 그냥 바로 해도 되고요. 저는 이제 모양을 좀 이렇게 일정하게 잡기 위해서 자, 이렇게 했어요.
음. 네. 네, 이렇게 해서, 야, 이렇게 점점 케이크 모양을 잡아가고 있어요, 선생님.
자, 이렇게 해서 윗면 제가 발라주고요.
네.
그 다음에는 제가 이쪽에 놓고 할게요.
예.
이쪽이 좀 더워서 제가, 예, 생크림은 차가운 데 있는 게 좋은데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하고 옆면을,
옆면도 잘 채워야 될 것 같아요.
옆면을 생크림이니까 좀 많이 바르셔도 돼요.
네. 옆면도 돌려가면서 바르고요.
자, 돌려가면서 이렇게 다 예, 메꿔주도록 하세요.
채워지게요.
자, 이렇게.
음.
자, 생크림은 약간 이제 충분히 바르셔도 돼요. 버터크림 같은 경우는 크림 자체가 느끼하기 때문에 얇게 좀 발라주시고요.
네, 먹을 때 좀 그렇죠.
자, 생크림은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약간 충분하게 발랐는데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선물하면 정말 너무 좋아하겠어요, 받는 분들이.
자, 이렇게
네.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가세요. 자, 그 다음에 자, 윗면을 이렇게 조금 예, 다듬어 주시고요.
음, 튀어나온 부분을 다듬고요.
예.
네. 야, 케이크 이제 점점 완성이 됐어요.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자, 이런 상태에서 그런 뭐 케이크 이런 예, 받침이 있으면 여기다 이렇게 놓도록 하세요.
네. 네.
자, 그런 다음에 이거를 조금 장식을 해주는 게 좋기 때문에, 자, 짜는 주머니에다가, 아니야, 짜는 주머니에다가, 자, 연수 씨가 여기다가 이거를 조금만 넣어주시겠어요?
네. 어, 그것도 필요해요, 선생님.
그럼 제가 조금 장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아, 위에 올려서 또 장식을 하셔야 되나요?
네. 자, 장식을 안 하셔도 되는데요. 생크림이 조금 남았으니까 제가 위에다가 하도록 할게요.
장식하는 게 더 예쁘죠?
네.
할 수 있으면은요. 네. 이렇게 엄마들이 아이들 이름 같은 거 써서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거기다 엄마들이 이거 하면 이름들 많이 써요. 아이들 이름 많이 쓰고, 뭐 남편인데 뭐, 뭐 사랑해 이런 것도 많이 쓰고, 여기다가 이렇게 색소를 넣어가지고요.
네, 남편이나 뭐 생일 축하해 뭐 이런 거요. 네.
색소를 넣어서 가는 거로 짜면 되거든요.
이렇게요?
예, 됐어요. 자, 이 정도면 됐거든요.
네.
자, 이렇게 해서요. 자, 여러분들 뭐 문의 주실 때는요.
네.
자, 어느 거나 관계없는데 제가
개성 있게 요즘은 또 개성 시대니까 뭐 자기 마음대로 모양을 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특이하게. 빵집에서 파는 건 다 일률적이잖아요.
예, 그렇죠.
개개인마다 취향에 따라서요.
예.
여러 가지 모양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니면 이제 가정에서 또 얼마든지 크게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무늬를 주시고요.
네.
이렇게 가운데다가 이렇게 좀 짜주시고, 자, 옆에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면은 자, 무늬를, 네, 자, 이렇게 해서 자, 무늬를 이렇게 좀 돌려가면서 넣어주도록 하세요.
음, 옆에다도요. 네. 이렇게 그 생크림을 바르고 나서 모양 넣는 거는 그 칼라를 좀 넣어서요.
네.
모양을 넣어도 참 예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원하시는 대로. 아니면 뭐 초콜릿을 녹여가지고요.
음, 네.
예, 조금 식은 다음에 섞어주셔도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옆에다 제가
네.
음, 조금씩만, 아니 됐어요.
소금을 좀 더 드릴까요?
조금씩만 짜서 그냥 저기 보여드려 갈게요.
네.
자, 이렇게 하고요. 자, 가운데다가 이거 우리 아까 딸기 요거 있죠?
네. 아까 썰어놓은 딸기.
자, 요거를 자, 이렇게 해서 자, 올려주도록 하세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한번 생크림케이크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
야, 예뻐요, 선생님.
네.
자, 이렇게 해서 앞에다가 제가 내놓을게요. 밑에 받침 같은 것도 선생님.
네.
그런 재료상 같은 거 다 파나 보죠?
이제 케이크를 이제 잘 만드시는 분들은요, 집에서 케이크 드시고 나서 이거 안 버리고 다 또 쓰세요.
아, 네.
근데 예, 거기도 다 팔아요.
케이크를 사고 나서 상가에도 팔고요.
상, 상가 가면 다 팔거든요. 예.
아, 재활용하시면 참 좋겠고요.
네. <laughs>
닦아서 잘 뒀다가 케이크 만들어서 <laughs> 이렇게 가지고 어디 선물해도 좋겠고, 생일 때 이렇게 엄마가 만든, 또 부인이 만든 케이크를 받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네.
네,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봤는데요. 저희가 또 자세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킹 메모, 생크림케이크. 기념일 파티 때 받으면 섭섭한 케이크. 그중에 생크림 케이크를 집에서 만든다. 그것도 오 분도 없이? 이야, 상상만 하지 마세요. 여러분도 만들 수 있다고요. 먼저 박력분 육십 그램과 코코아 분말 세 큰술, 그리고 바닐라 향을 약간 넣어서 체에 곱게 내려주시고요. 달걀은 흰자와 노른자로 나누어서 각각 설탕을 넣고 섞는데요. 흰자는 거품을 내주시고요. 자, 이것을 모두 섞어서 반죽을 만드는데요. 마지막으로 중탕으로 녹인 버터 일과 이분의 일 큰술을 넣고 섞어줍니다. 원형 틀에 반죽을 담고 찜통에서 이십오 분 동안 찌면 스폰지 케이크 된다고요. 그동안 시럽과 휘핑크림을 만들어 볼까요? 시럽은 설탕과 물을 끓인 후 럼주를 넣으면 되고요. 휘핑크림은 생크림과 설탕, 럼주를 거품기로 잘 돌리면 된답니다.
이제 스폰지 케이크를 반으로 갈라서 시럽과 휘핑크림을 바르고 케이크 겉면에 구석구석 발라서 장식을 해주세요. <laughs> 예쁘게요. 마지막으로 가운데 빨간 딸기를 딱 얹으면 너무너무 근사한 생크림 케이크 완성! <laughs> 어때요? 오븐도 없이 충분히 할 수 있죠?
메모 잘 해놓으셨죠? 메모 잘 해놓으셨다가 가족들 생일날 한번 만들어서 해주세요. 가족들이 엄마의 사랑을 듬뿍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얼마나 예뻐요, 선생님. 생크림 케이크. <laughs> 어렵지도 않고요.
예, 별로 이렇게 뭐 어렵지는 않은데요. 예, 가족들 생일이라든가 특별한 날에 이렇게 뭐 크리스마스 때도 이렇게 흰 거로 만든 화이트 크리스마스 같잖아요.
네. 음, 그렇죠.
예.
약간 그, 그 은박 색깔 나는 그런 초콜릿 있더라고요.
네.
이 위에다 또 뿌리면 눈 같기도 하겠고요.
네. 네, 여러 가지 요즘 장식 많아요. 그 레인보우도 있고 아니면 은구슬 같은 것도 있거든요.
네네네.
예, 예뻐요.
네, 오븐 없이도 이렇게 생크림 케이크 훌륭하게 집에서 만들어냈어요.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여기까지 제과 제빵 요리 선생님께서 여러 가지 많이 가르쳐 주셨어요. 많이 적어 놓으셨다가 아이들 간식도 많이 만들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선생님, 다음 시간에 또 저희에게 훌륭한 주제로 요리 만들어 주세요.
예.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 시간 또 기대해 주시고요.
<laughs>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샌드위치 아까워서
네.
전 서운한
음, 음, 나는 이게 막 짧군요.
네, 이 옆에가 더 예뻐요.
음, 자른 거는?
그리고 저희가 케이크도 사면은 한 번에 다 못 먹고 냉동, 냉장고에 있다가 또 먹잖아요.
네, 그렇죠.
저는 요즘에 조그맣게 만들어서 한 번에 다 싹 먹어버리는 게 훨씬 더 맛도 있고 금방 먹으면 이렇게 먹으면 맛이 없어요.